한번 켜봤습니다. 네, 별 다른 의미 없고요. 그냥 켜봤습니다. 간만 간만 오래간만.
고3인데 오빠라고 해도 되나요? 아이, 전 삼촌이죠. 삼촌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
저도 오빠라고 부를게요. 네, 저도 오빠라고 부를게요. 오빠. 상호 오빠라고 부르도록 해요.
민종아 안녕이라고 한 번만 불러주면 소원이 없겠다. 민종아 안녕. 조금 더 건설적인 소원을 가지시는 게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찡찡 안 거릴게요. 진짜 한 번만 <laughs> 읽어줘요가 찡찡거리는 거죠.
형이랑은 어떻게 친구해요? 못해요. 형이랑 어떻게 친구를 해. 친구랑 친구하는 거지.
언택트 공연으로 바뀌었죠? 제가 알기로 막 춤도 추시고 하시면 <laughs> 사연도 막 쓰고 아무튼 참 여러모로 네, 그렇습니다.
내일 개강 새학기 친구 사귀는 법 알려주세요. 저도 친구가 많이 없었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
저 이거 하도 물어봐서 오늘 답 안 해주면 잠꼬대로 할 것 같아요. 달이 참 예쁘다고 말고 유명 가수전에서 팬들 생각나는 노래로 부르려던 거 뭐였어요? 비밀.
그리고 지금 토트넘이 4대0으로 이기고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 축구 보세요. 저 보지 말고.
사랑해요 진심. Thank you. 안녕 잘 자요. 그대도. 소개팅남 연락해라. 지금 연락하고 있잖아.
와이파이가 되는 곳에서 해야겠군요. 아, 이거 끄기에 아주 적합한 이유를 찾았습니다. 여기가 와이파이가 안 터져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오래오래 음악해주세요. 네! 오래오래 음악하겠습니다. 오래오래 음악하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시고 자주 뵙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 빠빠시. 뿅.